주님 앞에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 집중합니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만나기 원하고 찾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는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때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무기력해지고 큰 절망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힘들 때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깊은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자신의 동굴로 회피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찾아야 할 분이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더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절망의 동굴에서 막힌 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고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 어쩌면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은 상황이지요. 견디는 것도 오래 참는 것도 우린 힘겨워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기쁨으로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을 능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구할 때, 기도로 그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내 힘과 주변 상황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견디기 힘든 상황 속에서 나를 숨쉬게 할 능력이 필요할 때, 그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케 해달라고, 하나님을 통해 주어지는 기쁨이 회생되도록 오늘 나의 문제와 상황을 주께 아뢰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가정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 될 수 있도록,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가 더욱 친밀하고 화목해질 수 있도록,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내가 속한 소그룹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 되어 성도의 교제와 기쁨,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이곳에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더욱 주님을 알게 하시고 더 깊이 사귀게 하여 주옵소서. 아울러 우리 가정과 소그룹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관계의 회복, 신뢰의 회복, 사랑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미국과 한국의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교회들이 힘겨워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큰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로 인해 교회가 희망을 노래하고 소망을 전하는 사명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여러분의 개인 기도로 나아가시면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